팔봉산이에요. 날개처럼 감싸고 있잖아요. 배산임수. 그래서 그렇죠.
네, 모든 제반을 다 해주시고
근생으로 해서 사무실로.
주택수에 포함이 안 된다라는.
그렇죠.
안녕하세요. 언제나 좋은 집만 엄선해서 소개해드리는 프로공인중개사무소 이재훈입니다. 오늘은 수려한 경관과 주변 편의시설은 물론 풍수학적으로도 명당 중에 명당이라 할 수 있는 충남 서산시 팔봉면에 위치한 땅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팔봉산 정상이 올려다 보이는 이 땅은 뒤쪽으로는 산 정상에서 뻗어나온 완만한 날개 형상의 산자락이 토지를 감싸고 있으며 앞으로는 평야와 잔잔한 물길이 흐르고 있어 낮부터 저녁까지 풍부한 햇살이 가득 들어오니 가히 명당 중에 명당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또한 주변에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어 부담 없이 여가를 보내기에도 안성맞춤인 최적의 위치라 할 수 있고요. 도로, 전기, 상수도 등 기본적인 제반 시설이 포함된 세팅된 토지만도 구매가 가능하고 토지에 농막이나 소형주택을 지어서 구매 가능합니다. 그럼 현장 이사님께 자세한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이사님.
아우, 예. 안녕하세요.
어우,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.
<laughs> 아니, 겨울이 다시 오는 것 같아. 겨울이 너무 추워서 어제는 현장에 하루 다 쉬었어요.
그러게요. 네.
바람이 너무 심하고 어제는 또 눈발까지 날렸잖아요.
아, 네. 그렇죠.
근데 이렇게 또 저기 추운 날 또 먼 걸음 하셔가지고 어떻게 힘드셔서.
아유, 괜찮습니다.
네.
좋은 게 있으면은 찍으러 와야죠.
아, 아유.
네.
근데 실망은 안 끼쳐드릴 것 같아. 벌써 저희가 단지나 이런 거를 좀 몇 개를 했는데 그 중에서 개인적으로는 어떤 보여지는 view라든가, 저는 원래 또 산을 좀 좋아하고 바다를 좋아하는데 여기 그 자리가 그 두 가지가 충족이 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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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뒤쪽에 산봉우리가 보이는데요.
네. 네네. 굉장히 예쁘죠?
네, 저 산이 무슨 산인가요?
저게 지금 팔봉산이에요.
팔봉산.
봉우리가 저게 메인봉이고요.
네. 네.
저 메인봉을 좌우로 해서 쭉 8개의 봉우리가 있다 해서 팔봉. 중간 정도만 올라가도 한 3km 떨어져 있는 바다가 다 보여요.
네.
너무 예쁘죠?
절경이 딱 펼쳐지는군요.
네. 그 명산 아래에 이런 단지를, 사실은 이런 땅을 만나기가 쉽진 않거든요.
정말 명당인 것 같아요.
네.
뒤에 또 이렇게 산이 완만하게 품어주고 있고, 반대쪽으로는 또 탁 트인 평야가 이렇게.
예, 예. 네. 그렇죠. 반대쪽은 마을의 맨 위쪽이 되겠죠.
네. 그렇죠.
산으로 보면 산자락이고, 동네로 보면 맨 윗자락이라 좀 내려다 보이는 시원한 view가 또 펼쳐져 있고, 예.
요런 땅이 예전에는 이제 그 마을의 최고 대감님들, 네.
<laughs> 그렇죠. 그렇죠.
그런 분들이 딱 이제 내려다보면서 <laughs> 네.
좀 있으신 분들이, 그리고 좀 풍수를 하셨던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뒤에 큰 산이 이렇게 있고, 지금 양쪽으로 보면 이렇게 날개처럼 산이 이렇게 감싸고 있잖아요.
네. 네. 쭉 숨고 있죠. 네.
그리고 앞에가 솔감 저수지라고 그래서 강이 흘러요. 솔감 저수지 팔봉수로라고 그래요.
물길도 있구나. 네.
그 앞에는 말 그대로 우리가 그냥 쉽게 듣는 배산임수 딱 그 지형이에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햇살이 푸근해요. 저희가 총 여기가 한 1500평 정도 돼요. 단차를 두었어요. 그래서 예, 계단형으로 해서 4단으로 해서 이제 단차를 두고요.
계단형으로? 네.
각 단차마다 3개에서 4필지 정도씩, 그러니까 쉽게 3개에서 4개 정도씩 분할을 하는 거죠.
네.
우리가 이제 여기는 주로 어떤 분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냐면, 바닷가나 산 밑에 좀 작은 땅, 100평에서 한 120평 정도의 소형 땅이 나와요. 거기에 농막이라든가 작은 뭐 세컨 하우스 만들어 놓고 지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알맞은 땅인 거죠. 개인이 하기엔 100평, 200평을 어떻게 해서든지 구입을 했다 하더라도 가장 힘든 게 도로 놓고 전기, 수도, 뭐 그것만 끝나나요? 또 관로, 오수, 하수 이런 것들을 땅 플러스 부대시설 하는데 사실은 개인이 그런 것들을 한다는 거는 힘들거든요.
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뭐 복잡하고 절차도 막 <laughs> 해야 되고.
많이 힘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. 그래서 저희들이 이런 일들을 해왔고 경험도 있으니까 땅도 땅이지만 딱 들어와서 농막이 됐든 주택이 됐든 바로 시공해서 들어올 수 있게끔 땅을 토목을 해서 땅을 만져놓고 그렇게 분양을 저희가 하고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그렇죠.
모든 제반을 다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분양을 하시는 거죠?
그래서 첫 번째 땅만도 가능하다는 얘기죠.
네.
100평 정도의 땅을 부대시설, 5m 도로, 전기, 수도, 관로까지 각 필지마다 인입해 놓고 그 땅 한 100평 정도를 우리가 분양을 해드리는 거예요.
네. 네.
거기에다가 본인 취향에 맞게끔 어떤 분은 카라반을 갖다 놓을 수도 있는 거고, 어떤 분은 농막이나 세컨하우스나 본인이 맞는 거에 따라서 활용할 수 있는 일단 땅만 그렇게 분양을 하고, 두 번째는 저쪽에 보면 저희가 농막을 제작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그래서 농막을 이 땅에 세팅을 하나 해 놓을 거예요. 한 2개 정도.
100평 정도 안에.
네.
그래서 농막을 갖다 놓고 부대시설, 예를 들어서 데크라든가 기본적인 야외 수도라든가 또 펜스라든가 이런 것들을 풀 세팅을 해놓고 땅하고 농막까지 해서 분양을 하는 거, 그게 이제 두 번째고요.
네. 네.
그리고 세 번째는 세컨 하우스. 저 위쪽에 보시면 지금 골조가 올라가고 있죠.
네.
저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땅 몇 평에 13평짜리 저렇게 주택으로 해서, 저거는 저희가 엄밀히 주택은 아닙니다. 근생으로 해서 사무실로 허가를 내서 1가구 2주택에 해당이 안 되는 그런 주택인 거죠.
주택수에 포함이 안 된다라는 거죠?
그렇죠. 그래서 사업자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로 사업자를 옮겨놓고 쓰셔도, 요즘 재테크도 많이 하시잖아요.
네네.
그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좋게끔 우리가 시공을 하고 있는데, 세 번째는 땅에 세컨 하우스 13평짜리 해서 분양가 얼마에서 그렇게 우리가 또 분양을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 단지에서 그 세 가지를 나는 요게 좋겠다, 난 요게 좋겠다 해서 본인 여건에 맞게끔 골라서 여기에서 분양을 받으실 수가 있죠. 네네.
선택의 폭이 넓어지는군요.
네네.
네.
요런 부분들이 도로 포장이 될 부분입니다. 5m 도로 진입하는 포장이 되고 각 필지마다 진입이 되는 거죠.
이렇게.
그리고 3단지에도 저렇게 5m 포장이 되고 또 진입할 수 있게끔.
네.
예.
자갈이 깔려 있는 부분이 길이 나는 부분이고.
그렇죠, 그렇죠. 예. 13평짜리 세컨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허가를 하나를 더 낼 거예요.
네.
지금 기초치고 골조 올라가는 게 총 4동이잖아요. 4채잖아요.
네.
거기 한 채를 더해서 총 5채가 여기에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, 한 채 정도를 먼저 모델하우스 겸으로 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. 내부나 전체적인 거 느낌 한번 보시고 골라서 여기에서 분양을 받으실 수가 있죠.
네. 알겠습니다.
네네.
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
예.
네.
바로 여기가 등산로예요. 그러니까 정말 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위치죠.
네네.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여기가 등산로.
네.
네. 여기가 이제 토지의 이제 제일 윗부분.
그렇죠. 바로 뒤에가 팔봉산 입구죠.
네, 산책로가 되겠고.
바로, 예, 산책로가 저희 돼 있고, 몇 시간을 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
네.
이 산을 등산하기 위해서.
네네.
오늘 한번 산에 잠깐 갔다 와야 되겠다. 이게 매일매일 그냥 가깝게 수시로 시간 날 때마다 또 산에 가서 여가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고 시간들을 보낼 수가 있는 큰 장점이 있죠.
데일리 산행이군요. 네네.
네네. 그리고 지금이 한 4시 가까이 됐잖아요.
네.
장점이 아침부터 해가 떠서 지금도 햇살이 굉장히 따뜻하죠.
저녁 해 질 때까지 여기가 일조량이 너무 풍부해요. 어떤 점을 보더라도 여건들이 저희가 몇 단지를 조성하면서도 좀 더 애착이 가는데 그런 위치에 있는 거죠, 여기가. 여기에서는 앞에 이제 그 내려다 보이는 마을밖에 안 보이는데 바로 한 1km 지점에 마트부터 해서 파출소, 뭐 소방서 이렇게 또 가까이에 그런 이제 공간들이 이제 위치해 있고요.
근데 오다 보니까 그런 시설들이 다 되어 있더라고요.
예. 그리고 또 뭐 회 좋아하시는 분이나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다가 3km에서 5km 사이에 있으니까 특히 구도항이 여기에서 5.6km 떨어져 있어요. 그쪽에 가서면 먹거리도 또 풍부하고, 그러니까 바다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단지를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.
자세한 내용은 제목 옆 더보기에 정리해 놓았으니 참고하시고요. 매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